다 피해, 다 피해. 와우, 다 맞았어. 아, 제길. 안돼. 나이스. 와우, 빠르다. 집가, 집가, 집가. 어, 알았어, 거기 갈게. 지금 집이 중요한 게 아니야. <laughs> 이거는 나중에 도망칠 때 넘어야 하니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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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니달리 킬각 안 나오겠지? 니달리 회복 있어서. 니달리 AD네? 와, 핵반전. 아! 이거 밀겠는데? 저리가. 응, 빵태도 빨궁. 아, 벽 넘어. 아! 벽 이상하게 넘었어. 으유, 벽에 부비부비했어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와, 씨, 그냥 잘려버렸네. 나이스. 와, 씨, 저걸 성고로. 탈론 is jump ho! Jump ho! 네, 이상 뻘짓 했고요. 앙! 우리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, 얘들아.
나와 마주치지 마라.
굳이 이렇게 싸워야 할까? 어, 탈리아 자르는 각? 안되겠다. 벽 넘어! 벽 넘고 Q, 평, W, I. 오, 그레이브즈 궁. 멋있다, 멋있다, 멋있었다. 미드 밀자, 빨리. 나이스. 아.
고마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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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아, top 밀러 가야지. 아, 미안. 아, 쿵쿵쿵. 미안. 뭐야 이건 또. 두 방이래. 베인한테 두 방이래. 아, 왜 자꾸 싸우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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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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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. 와, 진짜 베인한테 두 방이네. 아, 이게 우리의 유통기한을 뛰어넘는 베인의 성장력이 정말 무시무시하군.